여러분 반갑습니다. 많이 모아놨고, 일단은 이제 흑철고철을 재련을 해야 되는데, 이 흑철고철은 일반 재련소에서 재련이 안됩니다. 이 상위 티어의 재련소에 가서 재련을 해야 되는데, 이 모더를 제가 아무리 봐도 찾을 수가 없어요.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좀 고민 고민을 하는 끝에, 아 그냥 이 모더를 그냥 치트를 써가지고 그냥 서-, 어, 소환을 해가지고 빨리빨리 넘어가는 것이 낫지 않을까. 등장을 하죠. 모더가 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길로. 자, 모더가 나왔습니다. 모더가 나왔어요. 모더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자, 지형을, 지형을 이용해가지고 모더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더가 떨어졌죠? 굉장히 강력한 걸로. 일단은 이 본네스 버프가 굉장히 실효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본네스 버프 때문에 지금 딜이 좀 덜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어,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냉기 버프를 찍고, 자, 가서 때려줍니다. 자, 이렇게 돌 뒤에서, 네, 돌 뒤에서, 네, 모더의 사정권 밖에서, 밖은 아니지만, 네, 모더가 나를 때릴 수 없는 돌 뒤로. 아, 아, 작살이 안 맞았죠? 아, 굴러야 돼, 굴러야 돼. 자,
자, 작살로 한번 모더를 정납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모더야, 모더야, 일로 오너라. 모더야, 일로 오너라. 모더야, 일로 오너라. 자, 모더가, 아, 라인이 그렇게 됐어요.
아, 예. 자, 모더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모더를 잡았어요. 자, 여기다가 장애
굉장히 뭐 새록새록 하면은 좋다고 얘기할 줄 알았지만 좋지 않습니다. 굉장히 지루하고. 펜, 뭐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없는 것 같은데? 있나? 한번 확인할게요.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아, 뭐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다니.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네. 자, 하나 더 만들었죠? 하나 더. 아, 흑철, 고철, 철, 대형광, 철금. 이 친구요? 예. 자, 아, 이 진짜 현실 목이랑 너무 똑같아가지고 진짜 짜증나네요. 가 각반, 그리고 투구. 투구 만드니까, 예, 스물세 개 남네요.
프로만 남았어요. 일단은 업그레이드 다 했고, 업그레이드 이제 루비투가 업그레이드 다 했고, 하기로는 일단은 이 평원 쪽을 좀 더 둘러보고, 예, 고블린 부락이 있으면 찾고, 없으면 고블린킹 잡고, 그냥 이 발헤임을 좀 종, 예, 혼자서 이 많은 컨텐츠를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이 맵이 딥다 크기 때문에 캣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유튜브 캣맨을 검색을 하셔가지고 캣맨 유튜브를 구독도 해주시고, 또 영상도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조회수도 나오게 조회수 많이 좀 해주시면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또 발헤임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